한정훈 기자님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어, 저희가 지난번에 그 삼성 그 티비, 어, 예, FAST를 중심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오늘은 미국과 영국, 캐나다까지, 어, 글로벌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네. 뭐, 말씀하신 대로 지금 FAST가 이제 광고 기반 무료 streaming 티비, 그냥 뭐 유- 유튜브 채널 같은 걸로 이제 라이브로 이제 티비로 방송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미국에서 시장이 절대적이죠.
네.
계속 국내에도 FAST라는 개념이 들어와서 좀 활성화된 게 한 이, 삼 년이 안 됐으니까요. 근데 어, 미국은 이제 스마트 티비가 확산되면서부터 다시 FAST가 같이 갔으니까 뭐 역사가 거의 아, 칠, 팔 년 뭐 이 정도 되고요.
네. 음.
그래서 근데 최근에 이제 미국 사업자들이 해외 진출하기도 하고 그리고 유럽 같은데 특히 영어권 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 FAST들이 이제 채용하고 있어서 최근에는 이제 글로벌 어, 나라들이 어, FAST가 많이 이제 확산되고 있어요. 특히 그 영국 같은 경우는 거의 미국의 전철을 따라가서 국내 삼성이나 LG 같은 경우도 영국에서 영업을 아주 강력히 하고 있거든요. FAST 관련해서. 예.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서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FAST가 뭐 점유율이 많지 않지만 아마 콘텐츠랑 그리고 방송 사업자들이 좀 드라이브 걸게 되면 좀 확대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몇 개를 좀 뽑아봤습니다.
네.
네.
네네. 사실 FAST를 잘 몰라요. 우리는 워낙 그, 예, 유- 유료 방송 뭐 코드 커팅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일단 FAST를 잘 모르고, 그리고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랑 LG 플러스도 시작은 하긴 했더라고요.
네, 또, 네네.
네.
에스케이는 꽤, 꽤 뭐 브랜드도 있고 뭐 사실 에스케이가 컴캐스트의 그런 모델 컴캐스트도 FAST를 또 운영하고 컴캐스트는 모든 미디어 플랫폼 다 운영을 하거든요. 케이블도 운영하고 그다음에 FAST도 있고 그다음에 ott streaming도 있고 뭐 이렇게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가입자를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가입자를 확보를 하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FAST가 또 인터넷 서비스 유지에 또 도움이 돼요.
네. 예. 네.
지금 bundling으로 해서 뭐 케이블 코드 커팅이 지금 어 미국에서는 이번 일 분기가 최악이었는데 거의 사백오십만 명이 빠졌거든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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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일 분기에.
네.
그러다 보니까 케이블 사업자들이나 이런 데들이 차라리 FAST라도 손을 잡아가지고 어 유- 인터넷에서 이렇게 유지하겠다는 때가 크죠.
예.
그러면서부터 뭐 예,
맞습니다. 네네. 기기, 티비 제조업자들은 티비 그 수상기 팔리는 거를 좀 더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네, 미국에서 케이블은 인터넷을 확산을, 확산이 아니라 인터넷도 가입자 유지도 있고, 우리나라 케이블 티비들도 사실은 뭐 그런 목적으로라도 할 수는 있는데,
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재조성료 협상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콘텐츠 수급 자체가 어려워요. 한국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만약에 한국에 구십 년대 초반에 케이블이 처음에 진출했을 때 그때 상황, 그때 이제 대기업들이 뭐 대거 들어갔었고 그때 콘텐츠 제작도 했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예, 그때 상황이 이- 이어졌으면 케이블이 콘텐츠 괜찮았을 텐데 지금 케이블 사업 중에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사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FAST 자체를 할 수가 없죠, 지금 사실. 그러니까 예, 쉽지 않죠.
네.
예.
맞습니다. 네네.
음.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글로벌로 확산되고 있다는 거고요. 네.
네네. 지금 뭐 사업자 보시겠지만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거의 이제 거의 엠에이유가 많으면 거의 팔천구백만 명까지 가겠다는 거예요. 삼- 특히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빠르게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한 사천오백만 명, 그리고 일단은 어 거의 육천만 명 가까이까지가 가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로쿠 뭐 로쿠 라쿠텐 라쿠텐이 사실 좀 보셔야 되는 게 라쿠텐이 미국에서는 뭐 아주 공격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예.
아, 네.
일본이 지금 어 다른 이제 미디어 플랫폼 거의 다 포기하고 하고 미국에서는 안 되는데 라쿠텐이 지금 아주 FAST를 강하게 걸고 있고 LG도 마찬가지고 이게 사실 지금 빅 플레이어라 보시면 됩니다.
네. 야. 네네.
글로벌 사업 사업에.
네네. 빅, 빅 파이브네요.
네. 네네네.
저희들이 이런, 이런 장표를 지금 자주 봤는데, 삼성이랑 LG가 빅 파이브 안에 들어왔네요, 이제.
네. 그렇죠. 삼성 LG가 지금 뭐 티비 제조에서는 이미 뭐 티비하고 같이 가니까 말씀하신 대로 같이 가는 거니까.
네.
예. 그리고 뭐 단순히 사실 티비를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광고 매출이 또 점점 커져요.
네네.
사실.
예, 예, 예.
그래서 삼, 삼성은 삼성 에즈라고 해서 별도 광고 회사가 있지만 그 회사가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FAST 영업.
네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요거 이제 요 지역을 보시면 이제 어 주로 사업자들이 어디 진출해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그 프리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존이 운영하는 채널이에요.
음. 네.
여기는 이제 지금 미주하고 유럽 쪽으로 진출해 있고, LG가 사실 진출, LG 삼성이 아주 넓죠. 특히 아프리카나 뭐 티비 시장 진출을 하고 주로 영어권 국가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특히 뭐 유럽, 북미는 일단 다 나가 있고 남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유럽, 유럽의 서유럽 그리고 호주 이렇게 나 있고, 뭐 삼성도 비슷한 이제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삼성은 이제 남미는 조금 덜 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플루토는 아까 보셨지만 이제 원래 바이아콤, 바이아콤 씨비에스, 바이아콤 파라마운트 글로벌이 운영하는 회사인데 여기는 이제 가장 많은 이제 집중적으로 유럽을 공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음. 예.
네.
네네네. 뭐, 플루토는 아메리카 대륙 전체와 유럽, 유럽의 거의 전체네요.
네네.
뭐 그럴 수가 있는 게 미국은 이제 그 히스패닉 채널이 많아요. 히스패닉.
네.
그래서 그 히스패닉 채널 위주로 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라쿠텐 보시면 라쿠텐이 또 예, 미국은 지금 서비스를 아직 시작을 안 했지만 다른 데 지금 적극적으로 좀 들어가 있고, 로쿠는 이제 국내에서는 유명하지 않지만 뭐 미국에서는 streaming 플랫폼으로 아주 유명한 일 등 회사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뭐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죠, 로쿠는.
네네. 예.
예.
네.
그리고 삼성이 나오고 투비는 지금 어 최근에 또 아주 강력하게 어 투비는 전략이 또 독특합니다. 투비는 폭스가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미국은 나왔고 나머지 해외 지역은 원래는 원래는 이제 FAST라는 게 라이브 채널이 나오잖아요. 근데 라이브 채널은 해외는 일단은 브이오디 먼저 일단 서비스하는 데가 많고 한국도 지금 서비스를 하겠다고 그렇게 해서 아마 조만간 투비가 한국의 서비스가 진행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입니다.
예, 예.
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뭐 여기 이제 그림 안 나왔지만 이제 수모라고 해서는 엠비씨가 운영하는 회사인데 이제 유럽으로 확대하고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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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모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네네. 예. 네.
근데 그럼 어떤 채널들이 주로 나오느냐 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미국 채널들, 미국에서 서, 들어가는 서비스, 왜냐하면 왜 이렇게 보여드리냐면 미국 서비스들이 대부분 해외로 진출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미국에서 이제 가장 채널이 뭐 이게 FAST, FAST 채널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일 등이 이제 로컬나우라는 회사고요.
네.
미국에서 이제 그 지역 채널들, 지역 뉴스들 이제 gathering해서 하는 회사인데 그 지역에서 이제 아, 알렌 미디어라는 흑인 옛날 코미디언 출신의 회사를 가지고 있는 방송사고요. 그 플렉스라는 데는 좀 유럽시 보시면 이천구 년에 생겼어요.
음.
여기는 근데 FAST만은 전문적으로 하는 방송사입니다.
네. 네.
근데 어, 뒤에 유럽에 보시면 아시겠죠? 유럽을 아주 휩쓸고 있어요, 사실.
음, 음, 음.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런 모델에서 글로벌 진출했으면 진작에 가능했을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로쿠나 플루토, 근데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 LG가 방송 사업에서 이렇게 상위 모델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이, 우리나라 방송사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상위 플랫폼 모델을 삼성 LG가 구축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예.
그렇죠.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다른 뭐 아이티 관련해서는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로 간다 그러는데 지금 이게 우리가 first mover가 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있는데 삼성하고 LG만 관심 있지 다른 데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국내 삼성 LG도 제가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국내 사업보다는 해외 사업으로 좀 치중해야 하는 걸로 보이고요.
예, 그렇죠.
예, 국내에서 사실 광고 시장이 크진 않으니까.
음. 네네네. 그렇죠. 뭐 광고로 따지면 사실 글로벌로 해야죠. 네.
네네네. 여기 이제 어 로컬 뉴스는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제일 인기가 많은 채널이에요. 뭐 원래는 아시겠지만 미국 케이블 티비도 어 로컬 뉴스랑 스포츠 가지고 사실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라서 어 일단 일단 로컬 뉴스는 이미 FAST로 많이 넘어갔어요.
음. 네.
그래서 아까 뭐 그러니까 근데 이제 로컬 뉴스, 엔터테인먼트가 많긴 한데 이거는 이제 주로 옛날 드라마 영화들이 많고요. 이제 이제 그다음 장르들.
그리고 영화에서 스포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케이블에서 지금 그냥 즐겨본 채널 전부 다 한 거예요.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네.
그래서 지금 급속도로 지금 케이블 갑자기 빠지는 이유가 이런 FAST란 대안이 생겼기 때문에 미국으로 많이 빠지는 거고요.
음. 네.
아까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그러면은 어, top 장르별로 이렇게 좀 나오는데 일단 뉴스 채널이 뭐 우리나라가 FAST가 많이 안 되는 경우도 이런 경우도 있어요. 뉴스가 이제 활성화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다음에 드라마, 그다음에 뭐 리얼리티 프로그램들은 뭐 워낙 content 수명이 기니까 하고 다큐멘터리 뭐 이렇게 해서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그래서 어느 저, 저 이번에 엔에이비에서는 어 이거를 이제 리니어, 그러니까 디지털 리니어로 불렀거든요.
네.
디지털 linear FAST를.
네네.
그러니까 사실 그 정도로 이미 리니어 시장을 많이 확대하고 있는 걸로 예, 보입니다.
네. 음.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 우리도 저기 그 과- 과기정통부랑 방통에서 FAST에 좀 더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진흥 사업을 할 때 네, 자꾸 규제 뭐 ott 규제 얘기만 하지 말고 좀 이런 걸로 좀 해서 네.
네, 네. 뭐 해외 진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 봐서는 제가 볼 때는 FAST 플랫폼으로 이제 국내 채널 사업자들이 이제 어 미국도 지금 광고 시장이 좀 많이 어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유일하게 디지털에서 광고 시장 되는 데는 ott 광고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진출이 가능할 것 같고, 이거 이제 그 엠에이유로 이제 엠에이뷰, 이제 엠에이뷰, 이제 viewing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시간당 엠에이뷰를 보시는데, 여기 투비라는 데가 아주 급속하게 빠르게 치고 있, 올라가잖아요.
음.
검은색 그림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유는 아까 투비는 어, 폭스가 운영하는데 뉴스 채널이 아주 많습니다. 뉴스 채널을 가지고 이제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로쿠는 뭐 완전히 강하고, 플루토는 조금 미국에서는 떨어지긴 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어, 이 플루토가 좀 타이밍이 애매해요. 그, 어, 그게 아까 파라마운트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라마운트 또 자기 다른 오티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유지할지 이런 것들 역할 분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제 프리비는 뭐 이렇게 쭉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좀 뭐 FAST 중에 이제 상위 사업자들을 보시면 됩니다.
음.
이런 사업자들이 삼성 LG를 빼고.
네네.
네.
예. 저희가 왜 그 ott 처음에 얘기할 때 lean back에서 그 뭐죠?
네네.
포워드 앞으로 나와서 적극적으로 봐야 되는데 사실은 그러기가 티비 볼 때 되게 귀찮잖아요. 이게 자꾸 자기가 보고 싶으면 골라봐야 되고.
그렇죠.
근데 FAST가 정말 절묘하게 그 중간을 맞춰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실시간으로 일단 나오니까 그냥 일단 뉴스 흘러, 흘러가는 거 보면 되는데 그게 지상파는 아니고 streaming 시장이고 인터넷 연결하면 그냥 볼 수 있는 거고 무료로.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얘들은 이제 curation을 이제 알아서 해, 해주거든요. 뉴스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미국도 뭐 그런 서비스를 합니다만, 미국도 오디케라는 데 서비스를 합니다만, 이제 그냥 방송사들 거를 다 모아서 그냥 한 채널에 보여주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엠비씨, 에스비에스, 씨비에스 뉴스를 그러면 뭐 이렇게 그냥 보고 보고 있는 거죠.
예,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는 가능하지 않은 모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채널 합쳐가지고 하나로 나간다 그러면 지금도 사실 뭐 서비스가 협상이 어려운데 그런 그런 비엠은 나오기가 어렵죠, 한국은.
음. 네. 예.
예, 만약에 예.
저희가 왜 그 LA 갔을 때 온디맨드 korea가 그렇게 뉴스를 틀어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 거기가 지금, 거기가 얼마 전부터 이제 한국 서비스도 시작을 해가지고, 예.
네. 예.
그래서 하고 있고, 지금 이, 지금 보시는 이 표는 이제 인지도, 이제 얼마나 이제 그 성인들이 이제 채널들을 인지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지난해랑 이제, 아, 지지난해랑 지난해 사 분기를 이제, 이제 했는데, 일단은 지금 FAST가 이제 그러니까 계속 좀 조금, 조금씩 늘고 있죠.
예. 예, 예.
광고 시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급격하게 늘진 않은데, 요게 이제 다 인터넷으로 보는 이런 이제 오티티들 일입니다. 에스브이오디 구독자고요. 그리고 페이티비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유료 방송들, 예, 이죠.
네.
거의 똑같고. 그리고 이제 에이브이오디나 FAST는 이게 그나마 여기 보시면 에이브이오디와 FAST 성장률 제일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이게 앞으로도 그렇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는 표는 이제 그러면 열, 그러면 열 명 중에 이제 일곱 명은 이미 FAST를 본 적이 있다.
그렇죠. 네.
예, 예.
음, 음.
보, 보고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점점 갈수록 FAST 인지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네.
말씀하신 대로 옛날에 샀는데 뭐 그냥 이게 뭐야 봤다가 이게 지금 채널이 많아지니까 어, 괜찮네 하면서 보는 고객이 더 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뭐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오리지널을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확 시장을 띄웠는데 약간 FAST는 그런 건 좀 부족하지만 어쨌든 제 계속 굉장히 시장에서 늘고 있어요.
네.
아주 수, 수동적이지만 적극적으로 약간 좀 애매하게. 네.
네. 그리고 뭐 content 사업자들도 콘텐츠를 다 팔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수익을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네.
근데 구독 매출이 많이 안 나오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티빙이나 웨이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더 어려워지게 된 거는 어, 이 소위 말해서 에이바드 그 FAST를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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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콘텐츠가 오리지널 만들어도 이제 content 수명이 끝나면 나머지는 이제 이 차 시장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케이블 그 시장이 형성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를 들어 ott streaming 오리지널을 케이블이 안 받아주고 채널이 후방 채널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럼 당연히 FAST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광고, 광고 기반으로 FAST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content 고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예. 이 차 시장도 필요하고, 네.
예. 네네네. 콘텐츠라는 게 수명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시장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렇죠. 네, 여러 개 윈도우가 있으면 좋, 당연히 좋죠.
네. 그리고 뭐 이게 항상 늘 그냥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고객보다는 이제 그걸 이제 그거를 나중에 또 인지해서 보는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영국은 사실 소개를 많이, 그러니까 지금 아까 빅 파이브라 불렀던 게 뭐 영국, 미국, 독일, 호주, 뭐, 어, 그런, 그런데요. 예, 예, 이제 그런 서비스들이 이제 그런 데들이 쭉 이제 시장이 아주 커지고 있는 대부분 영어권 국가들이죠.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 영국은 최근에 가장 FAST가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어 있는 어, 나라입니다.
음,
여기 이렇게 플렉스라는 곳은 저는 잘 유심히 보고 있는 방송사예요. 사실 메이저는 아니고 FAST만 처음에는 인터넷으로 이제 브이오디 gathering 했다가 지금은 어 FAST 뜨면서 완전 이제 메인 시장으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미국에서는 사실 힘을 잘 못 쓰고요.
네, 네,
유럽에서 그리고 해외에서 지금 아주 강력하게 예, FAST로 부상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국 같은 경우는 플렉스가 제일 일 등이고요. 그래서 예, 그다음에 플루토 서비스는 이제 파라마운트 운영하기 때문에 최근에 플루토를 보셔야 되는 게 플루토가 어 뭐 지금 그, 그 LG랑 손을 잡았어요.
음, 음,
파라마운트랑. 그래서 그래서 아마 LG하고 채널스랑 같이 나가면 플루토 어 저거 다 강력하게 될 것 같고 LG가 아마 드라이브를 세게 걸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유럽에서. 삼성 티비 플러스는 단독으로 지금 뭐 아주 빠르게 따라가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삼 강, 사 강, 그러니까 어, LG가 들어오면 이제 삼 강, 이제 아니면 또 뭐, 그래서 요 세계 싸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음, 네네,
라쿠텐은 지금 조금 여러 가지로 좀 뭐 열심히 하고 있지만 좀 부족할 수도 있고, 그리고 프리비는 이제 아마존은 뭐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는 기본적으로 그 아마존 프라임 고객들하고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음,
그리고 유심히 보시는 게 아이티비엑스죠. 이게 영국 사업자잖아요. 사실 그 영국 아이티비라는 데가 만든 만든 곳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스물일곱 개인데 이게 이제 그러니까 어려워요. 여, 여, 예, 어렵습니다.
음,
여기 영국이 그러면 어떤 어떤 콘텐츠를 보고 있는지를 좀 보시면 일단은 아까 보신 미국과 비슷하죠. 그래서 뭐 일반 예, 이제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거는 어, 다큐멘터리 시장이 꽤 커요, 영국은.
그러네요. 네, 아하,
음, 이게 FAST에서.
어, 특이하네요.
그래서 근데 FAST에서는 다큐멘터리, 뭐 자연 다큐나 이런 것들 뭐, 절 뭐, 그냥, 그, 그냥 그런 거예요.
아, <laughs>
그냥 뭐, 어, 그, 그냥 그, 뭐 그런 우리나라 옛날 무슨 뭐 그런 동네 한 바퀴 같은 것도 좀 보고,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그, 어, 자연인, 뭐 이런 것도, 그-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시장입니다.
아, 네네, 예, 예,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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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케이블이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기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나오니까 그냥 틀어놓고 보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말이 있는데, 그 케이블에 대한 별칭이 그냥 그냥 보는 티비거든요.
네네, 예. 아, 네네, 예.
그냥 그러면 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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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냐면 지금 상영되고 있는 걸 그냥 보는 티비가 케이블이에요.
그냥, 그냥 보면 되겠네. <laughs>
우리가 내가 특별히 신청하지 않고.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래서 그래서 늘 있으면은 좋고 예, 그래서 저는 아까 영국 시장을 좀 보셔야 되는 게 영국이 FAST가 이제 아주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이게 다큐멘터리하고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시작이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리얼리티가 강하기 때문에 아마 지금 우리나라 FAST가 또 안 된 이유는 이 유튜브 때문이기도 해요.
야, 예.
유튜브 짤방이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리얼리티를 대부분 짤방으로 유통하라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 음, 그리고 우리나라, 그렇죠.
그거를 사실, 네,
우리나라 중, 중소 피피들, <clears throat> 뭐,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하루 종일 틀어주고 있으니까, 네, 그냥 틀어놓고 보, 보는 거죠.
네, 맞아, 맞아요.
싼, 싼 맛에. 네.
근데 그게 만약에 이게 FAST가 삼성이나 이런 데 이런 걸 수급해서 하면 아마 중소 피피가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스마트 티비를 사면 FAST에 저- 접근할 수 있, 구나라는 걸 아는 순간 갑자기 늘어날 거예요.
어,
급격하게.
맞아. 그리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미 이미 사실 우리나라 스- 스마트 보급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은 뭐 스마트 티비 아닌 걸 사기가 어렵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예.
지금 새- 새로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스마트 티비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말씀하신 대로 이걸 인지를 하는 순간 급속도로 늘어날 거고 영국에 또 왜 이게 늘어나기 시작하냐면 비비씨가 지금 FAST에 들어왔어요.
음. 아하. 네.
비비씨가 비비씨 푸드부터 시작해서 이제 예를 들어 케이비에스로 치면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라는 채널을 생, 그러니까 지금 케이비에스는 피피도 운영하고 있지만 다큐멘터리, 그래서 케이비에스 스포츠 이런 식으로 다, 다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비비씨가 또 삼성 티비에 또 채널을 많이 런칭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비비씨와 삼성 동맹이 이게 아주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어요.
음.
네.
네네. 예, 예. 삼성하고 LG가 사실 티비 플랫폼이니까 삼성하고 LG가 뭐 플루토 이런 거 안 실어주면 걔네들은 뭐 게임 끝이죠 뭐.
네네.
어디다 싣겠어요 그거를.
네네.
예.
네. 요거는 그냥 제가 참고로 이제 비교해볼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그 콘텐츠 수요를 기반으로 해가 한 이제 미국, 영국 방송시장 그 구분이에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이게 그래서 뭐 어, 그런 각 방송사들 콘텐츠가 얼마나 이제 수요를 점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까 FAST랑 비교를 해보시면 되시는데, 어, 비비씨 이제 아이티비 들어오고 쭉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음. 네.
이제 에스비에스.
네.
근데 아까 비비씨가 말씀드렸죠. 비비씨가 FAST 들어왔다고.
네.
그러니까 비비씨 현재 지금 수요 점유율이 제일 높지 않습니까? 아이티비랑.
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일 등, 이 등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쫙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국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이 만약에 케이비에스랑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FAST 들어오는 순간 어, 늘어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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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몇, 몇몇 프로그램이 있긴 하겠지만 본격적으로 자기네들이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아직은 지금 네. 그러니까 근데 자기들이 채널을 만들고 이제 지금은 말씀하신 대로 에스케이나 이런 통해서 FAST를 들어가고 이제 하는데 자기 채널을 만들고 근데 저는 그거를 이제 갈 수 있는 시간을 보, 보는 게 이미 지금 웨이브가 뭐 구독 서비스로는 같이 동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음.
에스케이랑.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에스케이가 에스케이나 막 그런 그러니까 뭐 아직 제가 저도 뭐 구체적인 정보는 없지만 FAST를 이제 뭐 이런 지상파 FAST 채널들을 이제 하- 하려고 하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예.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자- 각자 채널을 유지하고 한다면 뭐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는 시장입니다.
맞습니다.
네.
케이블 시장에 아주 유협적이죠.
네.
아이피티비랑 케이블에. 네.
지금 지금 어떤 케이블하고 어 이제 아이피티비 그리고 지상파들하고 갈등을 예상을 하면 아마 어, FAST가 뭐 대안으로 부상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음. 맞습니다. 네.
예. 이거 지금 캐나다인데요. 캐나다 잠깐 말씀 보여드리면 캐나다도 이제 우리나라처럼 local FAST가 하나밖에 없어요.
음,
리버티비라고 하는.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요- 여기는 에스브이오디도 하고 이제 FAST도 하는데 현재 이제 백 개 정도 채널들을 이제 공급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주로 이제 여기도 보면 어 제가 이건 이제 여기서 미국에서 틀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뭐 보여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다큐멘터리 채널들 주로 히스토리나 이제 예, 내셔널 지오그래피 이런 채널들이 이제 리얼리티 이런 게 다 그리고 미국 뉴스들 영어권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서비스하고 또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여기 이게 점유율이에요. 캐나다 점유율. 근데 보시면 아까 플럭스라는 데가 지금 아주 강력하고 있고 삼성 LG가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빅, 네,
삼성, LG는 뭐 다, 어, 어디나 다 당연히 있겠죠.
네, 네. 지금 그 이, 이 시장들이 지금 그러니까 로컬 하나, 나머지 이제 미국 사업자들하고 삼성 LG 이렇게 세계 경쟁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삼성 LG 점유율이 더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음, 음, 음.
네, 이것도 장르는 비슷합니다. 캐나다는 비슷하고 뭐 다큐멘터리 쪽도 이제 캐나다 영국하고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비슷한 성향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리고 네,
일단 이 다큐멘터리하고 뉴스가 많이 나온다는 거는 제 생각에는 일단 그 content 수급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여러 개를 틀어줄 수 있는 것 중에 일단 좀 손쉬운 것 중에 예, 그렇게 해서 일단 다큐멘터리하고 퀴즈 뭐 이런 게 좀 많이 파- 일단 처음 처음에는 진입용으로 좀 팔리는 게 아닐까 네, 싶기도 하고 우리도 사실은 다큐멘터리 엄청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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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다큐멘터리 사실 말씀하신 대로 뭐 가격이 워낙 싸, 싸고요. 이제 지금 만약에 어 FAST 사업자들이 이제 지금도 뭐 다큐멘터리 많이 편성을 이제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뭐 FAST로 해가지고 그런 것만 이제 정리해가지고 해도 그리고 최근에 FAST들이 에이아이를 많이 활용해요.
예.
추천하고 그리고 더빙 같은 경우도 해, 해외 것들도 에이아이 더빙이 가격이 거의 뭐 싼 거는 사실 분당 이십, 십오 달러? 이만 원 정도 정도요.
음, 음,
분당? 그럼 에이아이 이제 그걸 한국어로 더빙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자동으로.
음.
그러면 한 육십만 원 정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분당이니까 한, 한 뭐 백만 원 가까이 되면 한 편 다 번역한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그냥, 그냥 에이아이는 잠을 안 자기 때문에 그냥, 그냥 그 다음날 바로 나와요.
아, 그렇죠. 어, 걸어 걸어 놓으면 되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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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래서 그게 지금, 지금 제가 다른 데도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에이아이가 가장 활발하게 붙는 분야가 이 더빙하고 광고예요. 예, 방송에서.
음, 잠, 잠 안 자고 계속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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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아이가 그런, 그런 일을 좀 잘 찾으면 좋을 텐데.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뭐 나중에 저희도 말할 기회가 있겠지만 지금 미국 방송 시장보다 글로벌 방송 시장이 훨씬 더 빠르게 접- 접촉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방송이 디벨롭되고 있는 시장들, 전 선진국 시장보다는 어 그러니까 이래서 방송에 이제 어쨌든 좀 그런 인력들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시장들을 뭐 거의 파견하고 있죠. 편집 인력이나 더빙 인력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FAST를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생각, 생각보다 그렇게, 어, 우리나라에서는 FAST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아직은 있진 않은데 굉장히 폭발력은 당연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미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영국, 캐나다, 뭐 아까 독일도 말씀하셨고 오늘은 미국, 미국, 영국, 캐나다만 보긴 했는데, 네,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관심을 갖는데 저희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또 티비를 제일 많이 만드는 전 세계에서 나라니까 삼성하고 LG가 당연히 오 대 사업자에 속해 있고, 그리고 사실은 삼성하고 LG가, 삼성이 예를 들어서 플루토 안 실어주면 그냥 삼성 티비 플러스가 잘 팔리는 거죠.
네, 네.
이제 그건 아마 콘텐츠 수급 계약 이런 게 조금 뭐 한계가 있어서 그럴지는 모르겠으나 사실은 굉장히 전 세계 일 위가 될 가능성, 잠재력을 충분히 갖고 있는데, 아, 삼성이 우리나라 영업은 아직 잘 안 하고 뭐 그런 거죠. 네. 전 세계 뭐 우리나라 영업에서는 그렇게 크게 삼성에 맞는 시장이 그렇게 나오진 않을 거고, 네, 뭐 여러 가지 뭐 있으나 우리가 지금 정부, 정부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플랫폼을 키우기에는 사실 FAST만한 게 없다.
네, 뭐,
네, 그런, 그런 겁니다.
예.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삼성의 국내에서 뭐 이렇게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진짜 예를 들어서 삼성의 삼성 뉴스를 한다. 예를 들어서 그 뉴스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일 이제 모객 효과가 좋으니까 그럼 뭐 난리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 여러 가지 규제 이슈들이 이게 또 규제로 연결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아이고 참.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오늘은, 어, FAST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FAST에 대해서 예, 살펴봤고요. 네. 그러면 또, 예, 더, 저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